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벌써 사월 마지막 주가 됐습니다. 사월 이십일일에서 사월 삼십일까지 변화와 흐름, 예, 사월을 마무리하시면서 가볍게 또 어떤 변화와 흐름이 될지 보겠습니다. 오늘 네 가지 컬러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보라하고 남색이 세 가지, 예, 섞여 나왔는데 이거를 빼고, 음, 네, 아, 이, 이번 주도 이 보라 컬러가 행운 컬러로 좀 많이 적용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보라, 주황, 초록, 남색 이렇게 네 가지 컬러를 놓겠는데 이 남색은 좀 보라하고 약간 비슷한, 음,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열정의 정열에 돈이 많이 들어오고 에너지가 업되는 빨강을 선택하겠습니다. 예, 이번 사월, 어, 마지막 주 보라 컬러, 주황 컬러, 예, 초록 컬러, 빨강 컬러 눈에 들어오시는 컬러 한 가지나 두 가지 선택하시고요. 아니면 전체적인 흐름 다 보시고 나와 비슷한, 네, 흐름이 있다면 또 조금이나마, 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보라, 주황, 초록, 예, 빨강입니다. 음, 카운트 할까요? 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보겠습니다. <laughs> 예, 저는, 어, 이번 주는, 예, 주황 컬러가, 예, 좀 눈에 들어옵니다. 주황 컬러와 빨강 컬러가 동시에 지금 눈에 들어오거든요. 일단, 예, 보라 컬러 선택하신 분들, 어, 이번 한 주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예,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예, 마지막 주를 보내면서 예, 우리 보라 컬러 선택하신 분들의 흐름이 어떨까요? 행운의 메시지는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 이거는 진행형이죠. 지금 무언가를 위해서 내가 지금 굉장히 노력하고 정성을 들여오는 바가 있을 겁니다. 이번 주도 계속 노력하고 정성을 들이신다면 아마 이, 삼 개월 이내로 어떠한 좋은 결실의 풍요를 예, 안겨준다는 거고요. 또 이 카드의 메시지는 임신 카드로도 적용이 됩니다. 가족이나 지인분들, 뭐 내가 아니면 주위에 또 혹시 그 아이를 원하시는 분들 자연 임신 가능성도 예, 우리 삼신할머니가 인연을 지어주는 그런 또 흐름의 메시지로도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준비 풀카드 준비하시라는 겁니다. 우리 아마 보라 컬러님들 지금 무언가 일에 있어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하고, 하고 계신 일에 예, 재정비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새로운 일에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 이번 주도 준비를 착실하게 해나가신다면 기회가 지금 오고, 있, 오고 있을 것 같습니다. 준비하시는 어, 메시지고요. 첫 번째, 일에 있어 이번 한 주 굉장히 능률 성과 효과적으로 좋습니다. 직장, 뭐 가정에서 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모든 나 개인의 능력 인정받는 한 주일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나 자신도 으싸으싸 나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아주 의욕과 열정이 넘치는 일에 아주 충만되고 만족할 수 있는 한 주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음, Five of Sword 카드인데요. 현실을 직시하고 현재 나에 처해져 있는 어떤 상황을 인정하고 그 상황을 잘 파악하라는 거죠. 어떤 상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 내가 지금 너무 싫어요. 그래서 이 상황을 내가 막 어떻게 어떻게 빨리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마시라는 거죠. 인정하세요. 아, 이 상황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렇다면 그걸 받아들이고 그냥 가시라는 겁니다. 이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은 시간이 지나가면 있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는 거죠. 아마 추가 메시지로 지금 뭔가 어 약간 엉켜있는 무언가 정체되어 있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은 약간 오월까지도 갈 수가 있는데요. 그때는 차라리 그 상황을 인정하는 거가 좋습니다. 우리가 엉킨 실타래 막 억지로 풀려다 보면 싹둑 잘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얼마나 손해입니까? 차라리 조금 기다리는 마음의 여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 내 마음속에 긴장되는 상황, 무언가 좋은 일이 나에게 생길 거다라는 기대감, 어떤 좋은 확신이죠. 예, 나에게 정말 좀 있으면 뭔가 좋은 일이 생겨. 그 일이 잘 돼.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당연히 잘하고 있어. 긍정의 메시지입니다. 지금 마음속으로 기쁘고 신나게 예, 무언가 생각하고 있는 거 계속 가지고 가십시오. 한두 달 안으로 무언가 그에 대한 좋은 네, 일이 또 어떤 음, 기대가 맞을 거라는 네, 그런 메시지니까요. 마음에서 막 일어나는 그런 의욕과 어, 좋은 생각들 계속 가지고 가시고요. 우리가 무언가 설레는 기다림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일단 긍정의 메시지입니다. 네 번째.
어, 만약에 어떠한 결정할 문제가 생겼을 때 그 결정은 신중하게 좀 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지금 바로 좋을 것 같아서 예, 딱 결정하시는 것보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는 거가 좋아요. 어, 마음은 좀 무언가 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조금 뒤로 약간 미루는 거가 좋습니다. 이번 주에 결정할 문제는 가능한 뒤로 좀 보류해서 천천히 생각을 진중하게 해서 결정을 하시거나 좀 더 미루거나 네, 뒤에 가서 네, 그러는 거가 좋고요. 결정을 신중하게 어렵게 하시라는 겁니다. 다음 메시지는 갑작스러운 변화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변화는 긍정의 좋은 변화입니다. 예, 예기치 않는 좋은 변화. 음, 분명히 어, 좋은 변화란 건 개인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죠. 어, 건강이 안 좋았다면 좋아지거나 일에 대한 열정과 에너지가 없었다면 생기는 거, 그리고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침체되어 있었, 정체되어 있었던 거가 예, 좋은 밝은 긍정의 메시지로 어떤 변화가 올지는 모르지만 아마 좋은 변화가 오시리라 봅니다. 다음 메시지는 Nine of Swords. 알 수 없는 불안감, 심리적으로 마음이 괜히 좀 불안하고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 거 아닌가 불안증, 조바심이 좀 날 수가 있는 한 주일 것도 같은데요. 불안해하지 마세요. 조바심 내지 마세요. 내가 걱정하는 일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무조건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하시는 거가 좋죠. 네, 우리 보라 컬러님들 이번 한 주 진행형인 거 잘 해나가시면 되고요. 어, 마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아마 좋은 변화 흐름으로 어, 사월에 마무리 잘 하실 것 같습니다. 주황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 행운의 메시지, 예, 법카드입니다. 예, 법카드는 어, 냉정하고 냉철하고 기면기고 아니면 아닌 우유부단 하지 마시고요. 어, 확실하게 정확하게 상대에게 내 감정 어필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yes, no를 분명하게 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흐지부지 우유부단한 거 나도 안 좋고요. 상대에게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럼 인간관계에서 약간 좀 어긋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아주 냉철하게 냉정하게 하시는 거가 나에게 행운이고 상대방들에게도 좋습니다. 감정 따위는 좀 내려놓으시기 바라고요.
조언의 메시지는 자발적인 희생. 음, 지금 굉장한 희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이 됐건 뭐 사람이 됐건 물건이 됐건 뭐 물건에게는 희생을 안 하겠죠. 예, 어떠한 희생적인 거. 개인에 따라 다 틀립니다. 내가 희생하고 있는 부분은 굉장히 오랜 시간 희생을 하고 오신 분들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이제 거의 희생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 희생의 가치는 이후에 아마 나에게 큰 의미로 보다 더 가치 있는 삶을 위해서 나는 지금 희생을 하고 해왔고 조언의 메시지니까 이제 희생이 끝나갑니다. 이번 주도 좀 짜증이 나고 속상하시겠지만 냉철하고 냉정한 판단으로 네, 희생하시는 부분 기분 좋게 하십시오. 이 희생 정말 이후에 나에게 값진 보답으로 돌아옵니다. 첫 번째 추가, 어, 백마탄 기사, 난 센치한 사랑하고 싶어, 맹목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하고 싶대요. 아유, 마음의 여유가 좀 계신가 봅니다. 좋죠. 네, 지금 내 옆에 이성이 있다면 변하지 않는 사랑, 나도 변하지 않을 거고요. 싱글분이라면 아, 누군가 좀 백마탄 기사 나타났으면 하는 분 어딘가 계실 겁니다. 네, 우리 또 주황 컬러님들 이런 멋진 사랑, 멋진 어떤 내면의 낭만적인 그런 한 주가 되시고요. 두 번째, 어, 데빌 카드는 생각에 있어 굉장히 중요하죠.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내 마음에서 일어납니다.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 한 주가 괜히 그 불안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음에서 부정적인 생각, 불안한 생각이 드신다면 바로 자꾸자꾸 긍정의 밝은 생각으로 내 스스로 전환을 시켜야 됩니다. 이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가 도움이 하나도 안 되죠. 예, 이번 주 무조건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하시고요. 부정적인 생각이 드신다면 아, 이 생각은 내 정신적인 건강에 하나도 좋지 않아, 이러한 또 한 주 보내시고요. 세 번째 메시지, Nine of Wands 카드입니다. 폭풍 속이죠. 이 폭풍 속은 현재 진행형보다는 과거에 오, 육 년, 칠, 팔 년 전에, 육, 칠 년 전 이렇게 힘들었던 어떠한 상황이 계속 이어져 와서 지금 아직도 정리가 마무리가 안 돼서 그로 인해 내 마음이 폭풍 속이라는 겁니다. 내 인생에 있어 이 마지막 폭풍이 지금 지나가는 찰나죠. 그 잔여물이 남아있는 겁니다. 빨리빨리 무언가 정리가 되면 내 마음이 정말 후련하고 좋겠지만 우리가 그 힘든 시간만큼 나머지 그 완전한 마무리 잔여물이 없어지기는 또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때 마음이 조급하고 급하고 불안한 생각, 그래서 아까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냉정하시라고 했잖아요. 이 폭풍 나이 불문하고 이제 내 인생에서 마지막 잔여물 다 지나가는 찰나입니다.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그렇지만 또 우리 <coughs> 주황 컬러님들께서는 과거에 힘든 일로 잔여물은 있겠지만 아직 정리가 안 된 부분들, 현실적인 거, 또 미래지향적인 거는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나에게는 힘든 일은 생기지 않고요. 이 정리 안 되는 마무리들은 조금 시간을 주십시오. 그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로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내가 그걸 어떻게 막 하려고 하다 보면 마음은 더 급해지고 힘들어집니다. 자연스럽게 시간에 좀 맡겨보시는 것도 예, 내 마음이 편안할 수 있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예, 한 주가 되실 것 같고요. 네 번째, Queen of Wands 카드. 지금 나의 능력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나의 내적 능력과 내 외면 능력, 그리고 나의 어떤 개인적인 능력 다 갖춰져 있습니다. 더 좋은 건요, 옆에 보시면 사자, 동물의 왕인 사자가 나를 딱 지켜주고 있어요. 그럼 우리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있습니다. 각자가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다 나에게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때는 이 수호신이 나를 보호해주고 계속 나를 옹호해주고 보살펴주고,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죠. 당당해지고 자신감 있게 지금 무언가 생각하고 진행하고 무언가 계획하시는 것들, 네, 힘있게 좀 밀어붙여서 좀, 음, 자신감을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 두려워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다섯 번째, 무소의 불처럼 홀로 가라. 예, 아, 참 저는 이 카드를 좋아합니다. 고집, 아집, 독재, 독선 필요하죠. 옆도 보지 말고 뒤도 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내가 생각했던 어떤 마음 먹었던 거를 밀어붙여 가는 거죠. 예, 주위에서 볼 때는 어, 쟤 고집 너무 센 거 아니야? 너무 자기 위주야. 그런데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계획하고 있는 거, 진행하고 있는 거 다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내 고집과 어떤 철학과 내 주관이 강하게 필요한 시점이죠. 그것만 밀고 앞으로 나가신다면 무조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이번 한 주 무소의 불처럼 홀로 가라. 묵묵히 가십시오. 여섯 번째, 예, Two of Pentacle, 무언가 투자하시는 건데요. 내가 지금 여유가 있어 무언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투자해도 되고요. 또 돈이 필요하다면 일을 해서 그 돈을 또 내가, 어, 뭐, 어, 뭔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돈이 필요하다면 그에 따른 소득이 나에게 있을 거고요. 또 투자하는 부분에서도 조금 투자해도 될 수 있는 카드. 이거는 이제 개인에 따라 뭐 다양한 의미가 있지만, 어, 또 아니면 나 자신을 위한, 자기 개발을 위한 어떤 투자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월 마무리 하시면서, 어, 과거에 아직 정리되지 않는, 예, 시점들 준비하고 있는 거, 또 무언가 마음에서 어떤 계획하고 있는 그 냉철함, 냉정함, 내 어떤 주관적인 그 생각의 부분이 이번 주는 강하게 또 어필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초록 컬러님들 보겠습니다.
초록 컬러님들, 행운의 메시지, 어, 마법사 카드, 예, 마법사 카드, 연애운 카드. 좀, 예, 마법사 카드를 행운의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어, 마법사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겁날 거 없죠. 나는 준비가 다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앞으로 이제 직진해 나가십시오. 겁날 거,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내가 마음만 먹으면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예, 우리가 항상 준비만 하고 있으면 안 되죠. 그 준비가 됐다면 이제 그걸 실행으로, 예, 움직일 수 있는 또 어떤 그 시간을 내가 행동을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곧 나에게 행운이고요. 예, 조언의 메시지는 Lovers 카드. 음, 지금 부부님들, 커플분들, 어떤 뭐 친구 관계, 부부 관계, 이제 뭐 지인들 간의 어떤 관계적인 거에서 어, 이 관계를 좀 정리할까, 어, 고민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계셔, 계셔, 계속 이 고민을 해오셨던 것 같아요. 예, 이번 주도 조금 음, 그런 고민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아, 거의 이별 수 없어요. 예, 이별 수 없으니까 음, 상대방의 입장에서 조금 이렇게 예, 생각을 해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번 주 시점, 이번 주 조금 중반 지나고 나시면은 어, 관계적인 안 좋았던 흐름들 예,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기 바라고요. 첫 번째, Eight of Wands. 고래 두 마리가 신나게 바다를 항해하고 있습니다. 예, 고래는 행운의 상징이죠. 그래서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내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으싸으싸 할 수 있는 예, 친구가 생긴다는 겁니다. 지금 내 옆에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생겨서 나와 같이 소통하고 재밌게 행운, 행운을 줄 수 있는 친구 얼마나 좋습니까? 예, 아주 신나는 음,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귀인운이 들었습니다. 예, 이번 한 주나 주에 귀인의 흐름이 아주 좋고요. 그래서 뭐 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예, 모든 일에 귀인운들이 많이 들어와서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때는 내가 사람들을 편견하고 배제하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좀 포용하고 안아주는 것도 예, 좋고요. 내가 어떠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 그 대상에게 내가 좀 손을 내밀어 보신다면 아마 도움을 주실 겁니다. 음, 세 번째, Page of Cup. 어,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라는 거죠. 예, 우리 주황 컬러님들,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초록 컬러님들 굉장히 예쁘고 멋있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그런데 어떤 내 내면의 어떤 슬럼프, 자존감 상실됐던 분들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주로 해서 이 내면의 자존, 자존감, 자존심 좀 업시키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동안 약간 나의 어떤 상실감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제는 나, 어, 나를 정말 사랑하고 아끼고 내 자신이 최고야. 내가 정말 예뻐 멋있어. 나 잘하고 있어. 이렇게 나 자신에게 자꾸 칭찬도 해주십시오. 그래야 주위에서도 또 많은 귀인의 흐름과 많은 사람들이 나를 더욱더 좋아할 겁니다. 다음 메시지는 동굴 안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입니다. 아, 그쵸. 내가 뭔가 하고 싶은 대로, 뭔가 마음대로 뭔가 진행이 좀 안 되었던 분들, 예, 그래서 답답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아직은 뭔가 시기가 때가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나는 지금 능력도 다 되어 있고 만반의 어떤 기운이 막 넘치는데 현실의 어떤 분위기 딱딱딱 막힘이 있는 거죠. 이번 주도 약간 그러한 기운이 있죠. 그런데 이 동굴 안은 조금 있으면 밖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답답함을 너무 밖에서 찾으려고 너무 좌우 뭐 우왕좌왕 하지 마시고요. 그럼 굉장히 마음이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번 주는 나를 사랑하면서 이 답답함은 자기 내면의 승화로, 예, 그렇게 하신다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 밖으로 나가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다 좀 답답함이 확 풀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예, 옵니다. 다섯 번째, 음, 어떤 결정할 문제가 만약에 생기신다면 이번 주에 결정하지 마시고요. 가능한 뒤로 좀 보류해 놓고 천천히 결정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당장은 좋을 것 같지만 이 결정은, 어, 그렇게 나에게 이롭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결정하실 문제들 신중하게 생각을 좀 잘 해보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즐기시래요. 예, 쾌락과 만족을 즐겨라. 나는 이번 주 신나게 즐겨요. 예, 연인분, 부부님, 친구들과 가족과, 예, 머릿속에 복잡한 많은 생각들 좀 내려놓으시고요. 좀 즐기는 여유 있는, 예, 그런, 어, 한 주가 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커플분, 부부님들 신이 엮어준 커플 각자 만나기 전에 힘들었으니까 이제 둘이 만나서 재밌게 즐겁게 뭐 스트레스 받지 말고 살아라는 거죠. 네, 어, 우리, 어, 초록콜로님들 이번 한 주, 음, 기회운도 들었고, 예, 나 자신을 사랑하고 좀 어떤 데 내면의 자기 감정에 좀 더 집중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아, 했던 거니까 <laughs> 해야지. 좋은 거라서 제가 다시 했습니다. 음, 우리 빨간 컬러님들 행운의 메시지는 아, 기도 수행 카드입니다. 은둔자 카드. 예. 아, 기도하고 수행하고 조용한 시간을 보내시는 거죠. 하고 있는 일의 진행형이죠. 새로운 일을 하시는 것보다는 기존에 하고 있는 일 그냥 쭉 해나가는 겁니다. 그럼 그 일이 나에게는 앞으로 좋은 결과로 오는 거죠. 어, 너무 외적인 바깥 생활보다는 어, 해야 되는 일은 당연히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 외로 사이드로 막 무조건 막 이렇게 약간 붕 떠 있는 것보다는 약간, 음, 약간 좀 이렇게 가라앉는, 자중하는 그런 또, 그리고 기도하시고 수행하시고, 예, 시간이 지나가면 내가 원하는 일은 다 잘 이루어져 나간다는 겁니다. 약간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뭔가 공부를 하거나 뭔가 배우거나, 예, 뭔가 자기 개발을 위해서 뭐 운동을 하시거나 그런 것도 하신다면 이 시간 가는 거에서 좀 무례함에 있어 답답함이 좀 덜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가는 시간이 나에게는 지금 행운이라는 거죠. 조언의 메시지. 동굴 안에 갇혀있는 답답한 느낌이죠. 예. 아, 답답하죠. 계속 답답해 왔던 분들 좀 계시죠. 이번 주도 조금 답답함은 있지만 이게 이제 조언의 메시지니까 조금 지나면 아마 그 답답함들이, 답답함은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죠. 나에게 지금 적용이 되는 거, 해결 안 되는 거, 뭔가 해야 되는데 막히는 거, 예, 뭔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아, 조금 뭔가 아닌 것 같은 어떤 여러 가지 의미들. 그래서 이게 아마 이제 조만간에 좀 이렇게 확 튀어서 내가 밖으로 나갈 시간이 오니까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겁니다. 첫 번째, Ace of Swords. 어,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어떤 미세한 갈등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인간관계의 갈등이건 아니면 일에 있어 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지? 안 좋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 하고 있는 일에 있어 이게 나하고 맞을까 아닐까? 지금 내가 뭐 생각하는 거 계획하는 거 이게 정말 맞을까 아닐까? 갈등이죠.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 그런데 그 갈등은 만들지 마세요. 그냥 어떠한 갈등이 들었을 때는 갈등은 약간 부정적인 의미로 갑니다. 그래서 그런 갈등들 하지 마시고요. 어떠한 마음에서 갈등이 든다면 그 갈등은 싹둑 잘라서 무조건 무조건 그냥 긍정의 생각으로, 좋은 생각으로 이렇게 전환해버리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연애운이 좋습니다. 이번 주에 인기도 많아지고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이성들에게요. 예, 아주 관심이 주위 분들에게 많이 받는 거죠. 그런데 실제 나는 별로 관심이 없을 거예요. 예, 내가 근데 싱글분들 누군가 만나고 싶다면 예, 좀 많이 만나봐서 예, 어떤 만남을 또 이어나가도 괜찮습니다. 단지 커플분과 부부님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또 집중하시는 거가 좋죠. 세 번째, 음, 일에 있어서 또 개, 어, 내 개인의 능력에 있어 굉장히 인정받고 주위 분들에게 어, 당신 정말 잘하고 있어 하는 일 모든 거 다 어, 우리 굉장히 행복하죠. 내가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또 나 자신 또한 내가 지금 하는 거 참 잘하고 있어. 흡족할 때 우리는 굉장히 만족감이 큽니다. 다음 메시지는 목돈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이번 한 주 갑작스러운 목돈에 좋은 흐름들이 또 있다고 하니까요. 예, 아, 목돈이라는 건 좋죠. 예, 뭐 어떤 의미로 뭐 개돈이든 받을 돈이든, 예, 아니면 적금을 타는 거든, 뭐 월급을 타는 거든, 무엇가 됐건 목돈이 확 들어와서 또 기쁜, 네, 한 주가 되시고요. 다섯 번째, 운과 희망이 가득 들어왔습니다. 예, 우리 운과 희망이 가득 들어왔을 때는 참 좋죠. 우리는 무언가 내가 열심히 해도 그에 따른 성과가 좀 못 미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운과 희망이 따라와야 어, 그 일의 플러스 요인이 되어서 좀 더 내가 원하는 결과가 또 이루어질 겁니다. 운과 희망이 들어왔으니까요. 좋은 어떤 모든 징조들의 흐름들이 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좋은 소식이 온다고 합니다. 문서나 승진, 합격, 뭔가 기다리고 있었던 좋은 연락들이 올 수 있대요. 그리고 문서운도 있는 거죠. 어, 좋습니다. 우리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이번 한 주는 운도 가득하고요. 또 좋은 소식도 들어올 수도 <laughs> 있고요. 또 목돈도 들어올 수도 있고요. 일에 있어서도 만족하시고 답답한 어떤 흐름들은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는 거 인지하시고요. 네, 모든 분들 예, 사월 고생 많으셨고 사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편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